특강탐구문제 8번입니다. 사다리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삼각형 리을 미음 디귿의 넓이가 165제곱센티미터일 때 선분 기역 미음의 길이를 구하여라. 그럼 선분 기역 미음을 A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 선분 니은 미음은 20-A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삼각형 리을 미음 디귿이 165라 했으니까 이렇게 165라 써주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삼각형들의 넓이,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에다가 삼각형 디귿, 리을 미음 디귿의 넓이를 더한 게 사다리꼴인 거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노란 색깔 부분, 여기 이 삼각형 기역 미음 리을은 12 곱하기 A 곱하기 2분의 1인 거죠. 여기다가 또 다른 거, 삼각형 니은 디귿 미음, 이거는 22 곱하기 20 마이너스 A 곱하기 2분의 1, 거기다가 또 더하기 165가 사다리꼴의 넓이 12 더하기 22 곱하기 12 더하기 22에다 가로치고 곱하기 20 곱하기 2분의 1 한 거니까 얘는 34 곱하기 20 곱하기 2분의 1 한 거. 그럼 계산해 봅시다. 여기 나눠서 6되고 여기는 11되고 요거는 10되고 그러면 풀어줍시다. 6a 더하기 20, 220 마이너스 11a 더하기 165, 이거는 340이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5a 더하기 385, 이게 340이다. 그러면은 이제 5a는 이거를 1로 넘기고 얘를 1로, 얘를 1로 넘겨서 이게 결국은 45라는 거죠. 그럼 a가 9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선분 기역 미음의 길이는 9cm가 되겠습니다.